이렇게 비교해보면 여기서 여기 저점을 깼는데 이렇게 올라갔죠. 상승 divergence가 떴다라고 하는데 이게 갭차가 있잖아. 갭차가 크면 클수록 신호가 강합니다. 그건 RSI의 이론을 조금 생각을 해보면 되는데 상대 강도 지수예요. 이걸 조금 쉽게 얘기하면 매수세, 매도세의 차이를 수치로 나타낸 거가 RSI거든요. 갭이 크다는 얘기는 뭐예요? 밑으로 내려왔는데 그 다음 저점에서 갑자기 RSI가 상승폭이 확 커졌어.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서 그런 거예요. 크면 클수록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시그널이 센 거야. 이해되시죠? 그래서 RSI의 갭 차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음에 올라갈 상승의 크기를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뢰도도 올라가요. 저점을 뭐 살짝 깨고라는 생각은 머릿속에 지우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많이 깼다가 많이 올라도 이렇게 많이 올라요. 꼬리 길게 해도 세게 올라요. 저점을 뭐 많이 깨고 적게 깨고 이거는 생각을 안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적게 깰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얘네들이 가만 안 냅둬. 어느 위치에 오면 갭차가 큰 지점은 매수세가 확 들어와 버리기 때문에 저점이 많이 차이 나진 않아요. 갭이 크면 신뢰도도 높고 다음에 올라갈 강도도 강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그게 맞습니다.